안녕하세요. 개인 투자자분들의 멘토 프로페서 킹입니다. 자, 런치박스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시장은 오늘 강보합 상태로 좀 움직이고 있죠. 좀 올라오고 있지만 사실 그렇게 시원한 흐름들은 아닙니다. 예를 들어서 오늘 중국에서 지준율을 0.5% 인하를 하면서 딱 발표를 하고 나서 미국 선물하고 일본 시장이 딱 급반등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는데 우리 시장은 전혀 미동이 없어요. 이런 것만 봐도 우리 시장이 어떻게 보면 지금 정상적인 궤도에 있다라고 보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. 여러 가지 금투세부터 해가지고 시장을 누르는 요인들이 굉장히 많다. 이렇게 볼 수 있고, 그나마 이제 이런 쪽에서 조금 자유로울 수 있는 코스닥이 종목들의 순환이 좀 이루어지면서 올라가고 있다. 하나 재밌는 거는 2차전지가 이렇게 올라가면 자연스럽게 바이오제약이 내려가야 되거든요. 근데 내려가지 않는다라는 것은 여전히 바이오제약은 반도체에서 빠져나오는 수급을 받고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. 아마 바이오제약까지 좀 빠졌다라 그러면 2차전지가 조금 더 활발하게 움직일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데, 그거야 이제 우리가 시나리오를 그린 대로 원하는 대로 꼭 움직이는 건 아니니까 시장이 그 정도 반응하고 있구나 정도로만 좀 인지를 하시면 될 것 같고, 전반적으로 저는 코스피를 봤을 때는 여전히 무겁다라고 봅니다. 그러니까 외국인들의 어떤 동향이나 흐름을 봤을 때는 미국 시장이 조금만 밀리기만 해봐라, 내가 다시 때려주마, 이런 좀 뉘앙스들이 있기 때문에 종목을 접근하는 데 있어서는 어찌되었거나 저는 코스닥이 좀 더 유리하다라고 보고 있고, 홀딩에서 가는 종목들은 큰 문제는 없겠지만 지수적인 관점에서는 수익 담보를 반드시 하고 가져가셔야 좀 더 편안하다라는 거. 그리고 신규 매수에 있어서는 여전히 다시 내려오면 하는 거고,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지켜본다라는 관점으로 접근하시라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저기다가 함부로 뒤집지 마시라고 한 것은, 물론 이제 오늘 모닝브리핑의 연장선으로 지수에 대한, 그러니까 레버리지 잡아서 잘 올라와 가지고 여기서 또다시 곱버스로 눌림을 먹는다, 그러니까 이런 개념에서 하지 마시라는 것도 있지만, 예를 들어서 이제 SK하이닉스나 이제 다시 매수할 자리에 오긴 왔지만 예전에 올라가고 있을 때 잘 매도하셨다, 개인 투자자분들 매도 가장 기쁘다라고 이야기 드렸는데 바로 조금만 밀려도 매수를 하는 그런 성향을 버리시라는 이야기입니다. 충분히 내가 현금을 확보했다라 그러면 여유를 가지고 접근한다. 이 부분 다시 한번 리마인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몇몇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먼저 SK이노베이션입니다. 2차전지 흐름이 좋은 흐름을 받으면서 같이 좀 올라오고 있고, 뭐 여기는 이제 여러가지 엮인 데들이 좀 많이 있죠. 다시 이제 추세 전환을 만들어서 사실 이런 자리 밟고 반등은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, 역시나 본 종목은 13만원짜리는 최소한 13만 9천원 이런 자리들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다만 그렇다라고 해서 지금 자리 쫓아가시면 안 되고, 만약에 다시 밀려서 10만 5천원 아래 내려오면 매집 정도는 해볼 수 있다. 지금은 홀딩자의 영역이다. 홀딩자분들이 저는 여기에서 내주는 것보다는 그냥 한번 욕심을 부려봐도 괜찮지 않을까, 뭐 이렇게 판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삼천당 제약인데 본 종목이 일단은 일봉상에 22평과 120평이 맞물려 있는 자리에 있죠. 좀 다이아몬드 패턴이라고 하기는 조금은 어려워요. 지금 이 파동에서는 이런 식으로 움직이게 되면 그렇게 보기는 조금 어렵다라고 보고 있고, 여기가 이탈하게 되면 밀리고 딛게 되면 올라가는 구간이긴 한데, 사실 이런 자리들에서 매수를 들어가면 이 파동의 저점에 컷을 걸어야 되거든요. 12만 7,500원인데 상당히 좀 폭이 있죠. 그렇다 보니까 한 10% 정도 폭을 가지고 다시 한번 이제 17만원 정도를 노리는 건데, 효율이 간신히 나올까 말까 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냉정하게는 본 종목을 반드시 매수하셔야 되는 분들이 아니라 그러면 접근하기 좀 어렵다라고 보고 있고, 오늘 같은 경우에도 120평을 이탈해서 끝나게 되면 한 번쯤 의심을 해봐야 된다. 조금 긴밀하게 움직일 수 있는 분들이 접근을 하는 거지, 사실은 관망에 좀 더 가까운 형태가 되지 않을까. 다른 대형 바이오 제약들이 잘 버티는 흐름에 비해서 좀 더 내려와 있기 때문에 오히려 조금 더 보수적으로 보는 것이 맞지 않겠는가, 이렇게 판단을 해 보겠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메지온입니다. 다른 종목들 위로 올라가 있는데 이렇게 내려와 있는 종목들은 분명히 뭔가가 문제가 있는 거죠. 수급상으로도 뭐든 그런 것들을 봤을 때는 좀 어렵다라고 보고 있고, 다만 반드시 하셔야 되는 분들은 지금 이 저점은 무조건 지켜져야 됩니다. 그런 관점으로 봤을 때는 28,400원 이탈 컷으로 접근은 충분히 할 수 있다. 그리고 만약에 잘리더라도 추세전환에 계속 도전할 수는 있는데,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그냥 한번 도전해보고 잘리면 포기하는 방식이 좀 더 좋아 보인다. 전반적으로 최근의 흐름에서는 아랫자리에 있는 쪽의 종목들이 추가적인 하락을 이탈했을 때 나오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게 좀 가벼운 마음으로 접근하는 것이 맞지 않을까, 이렇게 판단을 해 보겠습니다. 자, 그럼 저는 4시에 다시 쇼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